거룩하고 위대하신 던파의 구세주이시자 던파의 부흥기를 이끈 전지전능하신 던전앤파이터의 대디렉터 윤명진 디렉터님.
그 남는 남는 시간.
예, 아, 잘 봤습니다. 예. 던파 패키지, 근데 이번 패키지 도박이 뭐야?
웃음 인강 틀어놓은 거 같네. 크트 당 끄자.
이거구나. 차원여행 패키지. Special bind cube 이거야? 동일한 부위 아바타를 합성하여 같은 부위 새로운 아바타를 만듭니다. 남기 검사랑 여기 검사만 이제 시든 아바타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 근데 존나 구린데 이걸 누가 뽑아다 쓰냐? 그러면은 이거 나 안 그래도 그 로제 내가 그 스킬딜 칭호가 없거든? 이거 플래티넘 두 개를 사서 칭호 로제 주고 여기서 나오는 아바타를 합성을 하면은 되는 건가? 아니 플래티넘 두 개 사면은 하나 그냥 공짜라며. 사용시 사십 퍼센트 확률로 선택한 레벨을 플랫, 아 근데 어차피 나 패키지를 두 개 살 생각이라서 그냥 칭호는 저거 그냥 두 개짜리로 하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잠깐만, 아 나 드나도 드나도 칭호가 이거긴 한데 하나씩 해서 사십 퍼센트 하면은 깔끔하려나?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 차원 정복자 여기에다가 이 차원 정복자 Assault Pass 플래티넘 칭호 변경권 이거를 여기에 놓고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성공을 시키면
오늘도 조...
아 씨발 그냥 두 개로 정가할걸. 아 존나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 나는 원래 그냥 칭호만 돈 주고 살라고 했는데 꼭 기어코 와가지고 씨발 내 돈 팔만 원 쓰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아우 열받아. 그냥 가만히 생각하니까 개쏘. 아니 그냥 원래 그냥 아니 돈 있는 걸로 그냥 칭호 그냥 살라 했는데 아 세상에서 안 써도 될 돈 쓰는 게 제일 화나.
지가 결제하고 지가 구매했으면서 이 새끼 누구한테 화내고 있는 거임?
저한테 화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사문고 초려라고. 여기서 뜨면은 잠시의 해프닝으로 잊을 수 있어. 야 사십 퍼센트는 세 번이면 뜨지 않을까? 사십 퍼센트 세 번이면 백이십 퍼센트인데. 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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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존나 꿀 받는 게 뭔 줄 알아? 그냥 처음부터 사서 쓰면 되는데 이미 이지랄을 한 이상 사서 쓰면은 존나 아까워. 뭔가 더 손해 같고, 더 손해 같은 게 아니라 더 손해가 맞잖아 이런 씨발. 아니 나 이거 씨발, 아니 나, 나 진짜 윤명진이 존나 개새끼인 게 그냥 이거를 왜 냈지? 이거 사십 퍼센트 이거를? 왜 이런 재앙의 씨앗을 여기다 심어놓은 거지? 아 진짜 이제 가자. 이 지긋지긋한 도박의 굴레에서 이제 벗어나겠다. 이걸로 로제 칭호 졸업!
와시발 황두 캐리에 이종호 방문 고백 준비에 괴물지 다따기 강등.
다 칭호까지 깔끔하게 졸업. 차원 탐색기가 뭐예요? 이거 말하는 거야? 차원 잔에 이천 개? 이거 얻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 뭐, 뭐 하는 건데? 확률이 뭐 이따위야? 이거 한 번 돌리는데 오백만 골드라고? 영 점 오 퍼센트짜리 이거? 말이 되나 씨발. 감사합니다. 아... 아... 딴 걸 누가 해, 이 미친 새끼야. 윤명진 너 미쳤어? 양심이 있는 거냐? 어 뭐야, 확률이 올려, 올랐네? 아, 이 할 때마다 확률이 오르는. 어? 괜찮은데? 오레노턴 도로! 도로! 드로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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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좋아. 부자 됐다. 다 팔리면 나중에 이거 증폭 좀 해야겠다. 로제로. 아, 이거 오늘 십이 증 될까? 나 돈 없는데? 운세 한번 보자. 운세 별로면 그냥 십이 증만 해야겠다. 생각지 못한 곳에서 당신의 이익을 창출. 생각지 못한 십이 증폭 각? 모르겠네. 그렇지. 팔에서 구, 육십 퍼센트. 바로 그냥 뚫어버리고 구에서 십, 오십 퍼센트. 바로 컷! 바로 증폭 보호권 한 장 사주고. 이럴 때는 진짜 그냥 고민 없이 생각 없이 가야 돼. 성난 황소 마냥 일단 그냥 박아.
불보 시즌에 손증폭하는 윤댕아가 여기 있네. 크크크크.
사십 퍼센트면 그냥 뚫지.
오십 퍼센트 플러스 십이. 아, 아니야, 오십 퍼센트 너무 비싸. 삼십 퍼센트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 아, 아 근데 아까 사십 퍼센트도 존나게 안 떴는데 삼십 퍼센트라고 뜰까?
오십 퍼센트로 가보자 가보자.
아, 십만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십 퍼센트 지금 다 팔면 살 수 있나? 다 팔아도 못 사겠는데? 돈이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오십 퍼센트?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암시장 노예상님, 아, 천오백오십칠만 골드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빨리 주나요? 어, 팔렸나? 아, 나이스. 간다. 나 안 볼게. 아니야. 도망가지 말자. 도망쳐서 쓰러질 바엔 정면으로 맞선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던파의 구세주이시자 던파의 부흥기를 이끈 전지전능하신 던전앤파이터의 대디렉터 윤명진 디렉터님. 제가 평소에 던전앤파이터를 얼마나 사랑했는지는 윤명진 디렉터님도 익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도 넥슨 화장실에는 변기 하나는 만들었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 명진이 형.
이온지.
이훈재!
덩 근데 이제 뭐함?
아, 그러게. 이제 뭐하지?